한 여자가 울면서 엄마에게 전화를 하는데요.
엄마, 이 회사에서 더 못 버티겠어요.
갑자기 왜 그러니?
여자는 불만을 토로하고
팀장이 너무 쓰레기야. 다른 사람 성과를 자기 지인들한테로 다 돌리고 자기 부모들 회사에 한 자리씩 앉게 해서 뒷돈도 엄청 챙기고 열심히 해도 나한테 돌아오는 게 없어.
안타까운 엄마는 딸을 달래주는데
뭐 그런 인간이 다 있니? 사장한테 말해서 잘라버리라고 해.
말단 직원이 사장을 어떻게 만나?
이를 듣고 있던 사장은
근무 시간에 왜 나와서 전화를 하고 있어요?
사장님, 죄송합니다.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
일단 회사에 대한 불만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따라오세요.
사장실에 가는 길목에 팀장이 여자를 부르고
야, 너 이리 와봐 빨리.
사장은 들어가 보라고 지시하는데
이 기획서 내일 아침에 사장님께 제출해야 되니까 오늘 밤까지 완성시켜.
네, 곧 퇴근 시간인데요.
퇴근 하라면 해야지 뭔 개똥 같은 소리야?
빨리 받아.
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앞으로 모든 기획서는 여기 있는 소영 씨 이름 써서 나한테 제출하도록 해. 다른 사람 귀에는 안 들어가게 하고.
사장은 비리의 현장을 확인하고 다음 날
소영 씨가 기획안을 잘 써서 저희가 백억 원짜리 계약을 땄네요.
사장님, 우리 소영이가 서울대 나온 인재 중에 인재입니다. 제 사촌 동생인 게 너무 자랑스러워요.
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은요, 명문대 나온 값을 하는 거죠.
사장은 진실을 밝히려 하고
이 상황에 네가 여기 왜 있어? 당장 나가서 청소나 해.
제가 불렀습니다. 잠시만 계세요. 그리고 소영 씨, 기획안을 쓰셨으니 이 제품을 저한테 한번 설명해 보시죠.
네? 아, 이게 우리 회사 신제품이에요. 아주 좋은 세정제? 아직 안 써봤지만 좋을 거예요.
팀장님, 지금 장난하십니까? 언제까지 날 속이실 생각이에요?
의아해하는 팀장.
다른 사람 기획안을 조카에게 몰아주고 경비팀장은 팀장님 아버지가 막장 운영하시고 식당은 팀장님 어머니가 다 털어먹고 우리 회사가 팀장님 뒷돈 만드는 공장입니까?
폭발한 사장은
앞으로 콩밥 먹을 준비나 하시고 내 눈앞에서 사라지세요.
죄송합니다, 사장님.
팀장과 사촌동생이 나가고 사장은
민지씨, 앞으로는 민지씨가 팀장이 돼서 제 옆에서 많이 도와주세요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팀장이 콩밥 먹어도 싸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